한테 형님 이 차 연비 좋아요? 하니까 기름 냄새만 맡아도 굴러가 했던 거 생각나네. 뭐 이런 거는 좀 더 나가야죠. 아유, 삼겹살 먹고 타면 기름 올라가. 그러면 옆에서 형님 목살은 안 돼요? 에이, 목살은 반밖에 안 차지. 이렇게 하는 거예요. 안녕하세요. 어쩌다 윤보스의 윤보스입니다. 오늘은 충청도식 화법하고 충청도 사투리 능력고사 요 콘텐츠를 하려고 합니다. 제가 지금 전주에 있긴 한데 제가 원래 충청남도 사람이라서 진짜 충청도 사람이 말해주는 충청도식 화법하고 충청도 사투리 한번 해보겠습니다. <laughs> 저녁 먹고 있었는데 아버지가 집에 들어오시면서 아이고 설거지가 깔끔하게 돼 있네. 네가 했냐? 나 아니요, 누나가 했나? 아빠가 아까 함. 뭐지? 네가 설거지 좀 하라는 소리야. 이렇게는 많이 합니다. 진짜 자기가 해놓고. 우리 시아버지 엄청 진지하신데 뒤돌아 생각하면 빵 터지는 농이 정말 최고. 이런 게 충청도 사투리죠. 남편이 잘난 척하자 아버님 너는 날 때부터 기저귀도 혼자 갈아차고 배고프면 혼자 분유 타먹던데요. 직역보다 의역이 필요한 고단수들이 많아 속도 터짐. 맞아요. 이렇게 매길 때 이렇게 매기죠. 친구들끼리 처음 가보는 식당에서 음식이 맛없으면 음식이 맛없네 라고 직설적으로 말하기보다는 여기 맛집이요, 불맛이 기가 막히는구먼, 여기 물 잘하네, 이런 식으로 표현함. <laughs> 우리 할머니도 여기 장아찌 맛있네 이러면 가족들이 다 할머니 여기 갈비찜 전문이요 라고 했는데 이십구 년 만에 할머니 화법을 이해하게 됐네. 그쵸? 이런 게 진짜 내공이 있는 충청도 화법이죠. 중국집인데 아 여기 단무지 맛있구만. 옛날에 할머니 할아버지랑 같이 고스톱 치는데 할아버지가 뭐 낼지 고민하시니까 할머니가 뭐요 드디어 뒤진겨? 이거는 웃기네요. 운전 연수해 주신 아저씨가 충청도 분이었는데 내가 방지턱 엑셀 밟고 넘어가니까 이럴 거면 비행기를 타지 왜 차를 타요 이랬음. 지금도 방지턱 넘을 때마다 생각남. 실제로 저도 스무 살 때 면허 딸 때 이렇게 아저씨들이 얘기를 많이 합니다. <laughs> 사발이 너무 날아다닐 때 충청도 토박이신 우리 할머니가 하는 말, 논으로 다시 돌아가게 생겼네. 이제 밥이 막 너무 안 익었다, 아이고 다시 심어도 되겠어, 이런 말도 하고, 방이 너무 더러워가지고 방에 막 먼지나 막 흙 같은 게 너무 많다, 아 여기다 뭐 심어도 되겠어. 우리 할머니는 두꺼운 치킨 드셨는데 수제비 튀김을 시킨겨? 이러다 할머니들이 찐입니다. 튀김을 너무 두꺼우면 아이고 노스페이스 입었나 치킨이, 야 치킨이 추운갑이요 뭐 이럴 수도 있고. 충청도 중고차 파는 형님한테 형님 이 차 연비 좋아요? 하니까 기름 냄새만 맡아도 굴러가 했던 거 생각나네. 뭐 이런 거는 좀 더 나가야죠. 아유 삼겹살 먹고 타면 기름 올라가. 그러면 옆에서 형님 목살은 안 돼요? 에이, 목살은 반밖에 안 차지. <laughs> 이렇게 하는 겁니다. 충청도. 명절에 갈비 물어뜯다가 혀 깨물었는데 장인어른이 왜 고기가 모질라? 그러면 옆에 있던 처남이 이제 아버지 혓바닥이 그렇게 맛있대요. 우설이라고도 있잖아요. 이렇게. 우리 할머니는 저번에 내 아메리카노 드시고 야 빨리 죽는 방법도 여러 가지다 이렇게. 나 가게 알바하는데 영수증 드릴까요? 했다가 무거워요 <laughs> 그랬다고. 이것도 아이 대슈 무거워요 이거보다 슥 무거워요 이렇게 하면서 가야 살, 살리는 거예요. 아는 언니가 한 달 내내 쉬지 않고 매일 주변 사람들이랑 술 약속했는데 친정 어머님이 너 군수 나가려고 그러냐? 이렇게 했다고. 네. 우리 할아버지 어렸을 때 방구 세게 끼니까 아이쿠야 네 등에 업히 우주도 가겠다. <laughs> <laughs> 이거 할아버지 대박인데? 이거는 대박이네요. 내가 봐도. 우리 아빠 딸내미 집에 올만에 와서 싱크대에 설거지 쌓여있는 거 보니까 <laughs> 단수됐남? 그냥 얘기 안 하죠. 물 안 나오냐? 할 수도 있는데 단수됐냐? 이렇게 하는 거죠. 음식 늦게 나오면 충청도 요즘엔 닭도 장례 치러? 이렇게 말하면은 그게 한 삼 일 있다고 해야겠네. 삼 일장인 게 이제 이렇게 하는 거죠. 근데 <laughs> 충청도 사람들 마법의 단어 화났을 때 아, 뭐여? 놀랐을 때 뭐요? 짜증났을 때 아, 뭐여? 무서울 때 아, 뭐요? 근데 뭐요? 슬플 때는 뭐여를 안 쓰죠. 슬플 때는 뭐여를 잘 안 쓰. 감동일 때 친구가 술 먹다가 술 많이 취하면 아, 그래도 네가 있어 좋다 뭐 이러면 뭐요?
충청도 사람한테 선물을 주면은 고맙다는 말이 오는 게 아니라 뭐요라는 대답이.
음. 음. 어, 그치. 이거 준비했어. 생일 축하해. 뭐요? 뭐요? 좋냐? 뭐요? 아, 좋냐고? 아, 뭐요? 좋은 게 같지 뭘. 싫으면 버렸지 뭐. 싫으면 갖겠냐? <laughs> 응신자 닉네임을 입력하세요. 윤보스. 다음 문장의 뜻을 올바르게 해석한 것은 여 둔너. 여기 들어, 들어 누우라는 거지. 들어 누워. 여기 누워. 택시 문을 너무 세게 꽝 닫고 탔을 경우에 충청도 택시기사님이 할 말로 가장 적절한 것은 어서 오셔유, 어디 가셔유, 좀 살살 닫지 그래요, 뭐 화난 일이시유, 그렇게 다 부서지겠시유, 충청도 화법이라고 하면은 그렇게 다 부서지겠시유, 좀 한 번 더 가면 뭐 카센터요, 부서지면 니네 집으로 오라는 거냐, 약간 그런. 다음 문장에 밑줄 친 단어의 기본형으로 옳은 것은 기본형 고급 문제네. 뭐요, 제대로 좀 쉬어봐. 서울 사람들도 알지 않나 이런 거는? 제대로 좀 쉬어봐. 숫자를 제대로 세보라는 거죠. 세다. 다음 지문에 밑줄 친 곳에 공통으로 들어갈 충청도 사투리 발음으로 가장 적절한 것은 나는 말이여 과일 중에 배가 삐 좋아. 나는 세상에서 노는 게 삐 좋아. 어, 요거는 뽀로로 노랜데. 팔도 사투리 중에 충청도가 삐 정강가지요? 안 그래요? 원래는 제일 좋아한데 충청도는 질 좋아. 근데 이게 충남 쪽에서는 난 네가 질 좋아 이렇게는 잘 안 하죠. 지역마다 달라요. 충청도도. 문제의 의도는 노는 게 질 좋아요를 의도한 것 같습니다. 다음 대화에 등장하는 충청도 사람인 철수에게 줘야 하는 물건으로 가장 적절한 것은 철수, 야 거기 저분 줘. 영희, 응? 철수, 저분 달라고. 저 뭐? 철수, 저범? 저범이라고는 안 하죠. 저분이라고 하죠. 저분. 저분가락이라고도 하고 젓가락입니다. 젓가락. 다음 중 각 상황에 맞는 충청도식 대답으로 가장 거리가 먼 것은 위급한 상황일 때 괜찮아요, 죽기밖에 더 하겠시유. 배고플 때 배가 너무 고구먼요. 이렇게는 안 하죠. 낭만이 없잖아 이거는. 급하게 이동할 때 그렇게 바쁘면 어제 오지 그랬시유. 집에 벌레 나올 때 내비둬, 그거 내가 키우는 거요. 배고플 때 배가 너무 고프구먼요. 뭐라고 해야 되지? 배고플 때는?
죽어도 때깔이 안 곱겠다.
음.
<laughs> 하셨던 것 같아요.
<laughs> 냅둬, 살 빼려고 그래요. 아프리카 기아 체험하는 거요. 다음은 두 충청도 아버지의 전화 통화 내용이다. 가장 적절한 것은 나요. 어디요? 잘 지내는겨? 삐. 그래요. 이번 설에 오는겨? 삐. 그럼 설에 봐. 삐. 긍정의 말이 들어갔을 것 같죠? 응, 응, 어, 어, 이, 에, 우웅.
나요 어디요? 잘 지내는겨? 응. 그래요. 이번 설에 오는겨? 응. 설에 봐. 응. 가장 에너지가 덜 드는 것 같아. 어, 이거보다는. 응. 어차피 쉽잖아. 이런 걸 좋아해. 힘을 안 들이는 거지. 다음 문장에서 충청도식 사투리 표현이 포함되지 않은 것을 고르시오. 어제 계란을 세 개나 먹었다. 엄마와 함께 무스로 깍두기를 만들었다. 비가 와서 아버지 마지매를 다녀왔다. 올챙이가 크면 깨구락지가 된다. 개구리가 깨구락지죠? 깨구락지 됐다는 건 완전 좀 넉다운 됐다. 이런 뜻이에요. 충청도에서 원래. 아이고 이제 고생했다며. 아이고 완전 깨구락지 됐어. 철수랑 싸웠다며. 아이고 말도 마. 철수 깨구락지 됐어. 이렇게. 내가 맹글었지만 참 잘 맹글었다. 마지매. 문맥상은 마중인 것 같은데 이런 말은 잘 안 쓰는 것 같아요. 마지매. 마지매 어디 사투리인지 모르겠어. 다음 문장의 뜻을 올바르게 해석한 것은 시절 피우지 마. 시절이 멍청이라는 거, 멍청이. 야, 이 멍청한 멍청한 짓 하지 마. 요게 삼부 게으름 피우지 마. 이거는 해찰 부리지 마. 눈퍼리 하지 마. 딴 데 보지 말라. 집중해라.
아, 눈파리에서 이제 눈퍼리.
어, 어, 어. 다음 단어의 뜻을 올바르게 해석한 것은 어디 깨야? 일를 거야? 이 깨가 장소야, 장소. 일를 거야는 서울말로도 이른다 하니까 어디쯤이야? 일러 바칠 거야, 이겁니다. 일 등급. 윤보스는 <laughs> 십오 점. 충청도 사람 인증. 어, 네이티브니까. 아무튼 오늘 충청도식 화법 그리고 충청도 능력고사 이렇게 해봤습니다. 다음에는 더 재밌는 컨텐츠로 찾아뵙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.